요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이 15명 다 있는 건 아닌데, 어떻게 해볼까요? 아까 그 개념을 하면요, 지금 이 판은 구축전차가 많아요. 이렇게 구축전차가 많은 경우에는요, 서드사인님의 T60이 굳이 저격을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앞에서 시야를 보고 뒤에서 구축전차가 쏜다, 이 개념을 아시고 하시면 돼요. 자, 서드사인님은 어디 계시냐면요, 여기 계세요. 거기 있으면요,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적기 시야가 좀 보일 때가 있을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멘토링 조교 240님과 같이 오른쪽 라인 뚫을게요. 네. 통합은 되지 않을 거예요. 통합은 그렇게 빨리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동접 기준 자체가 도저히 그럴 거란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저도 일단 게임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동접이 돼야지 서비스 중단을 생각하거나 서버를 옮길 생각하거나 그 기준점을 조금은 알거든요. 근데 3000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1000도 솔직히 몰라요. 네. 자, 여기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으면요, 갈 필요 없습니다. 갈 필요가 없는 이유는 하나예요. 뒤에서 도와주는 구축전차가 없거든요. 이럴 경우에는요, 라인 그 자체를 포기해도 돼요. 네. 자주포가 있는 게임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 자체 포기해도 됩니다. 예, 잠깐 갔는데 따라오는 아군 없다. 그냥 과감히 버리셔도 돼요. 저티어는 특히나 시야가 좋지 않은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려도 문제가 가는 게 별로 없습니다. 자, 여기 온 불청객이나 잡죠. 네, 불청객을 잡아요. 네, 뭐 제가 써서 적인 건 아니지만 제가 파수할 수 있는 정도 요 정도만 파수해도 돼요. 어차피 저기 공격하려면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 있는 구축전차랑 여기 있는 구축전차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여기 패싸움인 것 뿐이에요. 네. 자, 방금 말했듯이 여기 있는 전차는 490m, 자, 400m가 넘기 때문에 저격이 되지 않아요. 뭐 T60이나 뭐 다른 뭐 전차였다면 저격이 되겠지만, 자, 아군과 적군의 그냥 싸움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기에 완전 버릴 수 없는 이유는 하나예요. 아군 저격 구축들은 다 여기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는 전차가 딱 왔을 때 대응을 못 한다는 거예요. 여기 T18오죠? T18은요, 제가 바로 상대를 바로 하기 좀 힘든 전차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이렇게 일단은 속도를 멈추고요. 자, 그럼 T18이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F7을 눌러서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면 구축 전차가 이렇게 올라와서 도와주러 올 겁니다. 자, 원래 같으면 저격으로 도와주겠지만 그냥 생으로 도와줄 생각으로 가는 거죠. 이 친구는 단포신이에요. 자, 올라오면요. 자, 올라오는 것 같으면 바로 덮치면 돼요. 함께 덮치면 됩니다. 함께 덮치면 돼요. 네. 얘는 정면이, 자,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군이 돌진하면 함께 돌진하는 게 2대1에선 반드시 유리합니다. 자, 여기 적이 보이네요. 자, 저격으로 죽이고요. 자, 이렇게 아군의 승리로 가까워지죠. 네, 라인 자체를 포기하는 것도 저티어 기준에서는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는 거 참고하세요. 자, 나머지는 이제 돌격입니다. 벌써 적군이 4명밖에 남지 않았고, 이러면요 그냥 네, 빼고빼고 하는 것보다 그냥 개돌하다가 제가 뭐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게 아군이 더 저격을 잘 하기 위한 거니까 개돌 해도 아무도 안 말려요. 이런 상황 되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구축이 돌격을 한다. 그러면 그냥 같이 돌격을 하고, 저격을 한다. 그럼 나도 같이 빼주면서 시야를 봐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저티에서 격전차랑 구축전차가 해야 되는 연계예요. 이제 적 하나밖에 안 남았죠? 아까 오른쪽 라인 봐준 걸로 제 임무는 사실상 다 끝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여기 이제 숨어있는 전차 끝이죠? D8. 자, 아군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격으로 다 끝날 겁니다. 자, 수고했어요. 대승이에요. 아군은 3명밖에 죽지 않았습니다. 자, 요 정도만 해도 저는 한 5등엔 들어요. 그 정도 영향을 했거든요. 어? 아니네. 5등은 아니네. 아군이 훨씬 더 잘 싸웠다는 건가? 네, 5등은 아니죠. 네, 그냥 네, 7등 정도네. 딱 중간이네, 그냥. 자, 수고하셨습니다.